바쁘게 사는 애는 대학을 못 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기가 원하는 점수를 못 맞아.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 너희들 아침에 일어나잖아. 아침에 일어나면 이제 세수하고 난 다음에 부랴부랴 아침 먹든 먹, 먹는 둥 마는 둥 하고 빨리 학교 가야 되니까 일어나서 나오지. 버스 타고 이제 학교 가잖아. 그 학교 가면 또 친구들하고 만났으니까 오랜만에 차도 한잔 마시고 이야기도 나누고 하다 보면 이제 수업 시간 되지. 그럼 수업 시간에 수업 듣다 보면은 점심 먹게 되지. 그럼 점심시간 딱 종치면 어때? 부랴부랴 가가지고 또 밥 열심히 먹고, 우리 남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운동장에서 한일전 하자. 한일전, 축구 한일전. 어? 죽자 살자 뛰잖아. 그지? 난 죽을 거야 이러면서. 여학생들은 어때? 또 아까 점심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그지? 난 점심 먹을 때 다이어트 했거든 분명히. 근데 점심 먹고 나서 매점 가가지고 또 사지. 사가지고 그거 하나 쭉쭉 먹으면서 또 운동장 뱅뱅 돌면서 산책한답시고 수다 떨잖아. 그리고 나서 오 교시 되고 꾸벅꾸벅 졸다가 또 점심 먹었으니까 졸리기도 하니까 졸다가 보면 이제 오 교시, 교시, 교시 끝난 다음에 보충 수업 듣지. 보충 수업 듣고 난 다음에 뭐해? 저녁 먹어야지, 그지? 저녁 먹은 다음에 뭐해? 자, 자, 야자 해야지, 야자. 야자하고 집에 오면 열 시, 열한 시 되지. 야자 안 하는 친구들은 이제 학원이나 독서관, 도서관이나 이런 데 가서 공부하겠지, 그지? 자, 얘들아, 얘 바빠, 안 바빠? 엄청 바쁘지. 근데 문제는 뭐냐면 바쁘게 산다는 건 열심히 산다는 말과는 전혀 다른 말이야. 바쁘게 산다는 건 분주하게 산다는 얘기거든. 근데 문제는 분주하게 살잖아. 그러면 실력이 안 늘어. 왜 그럴까? 집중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 뭐, 뭘 하지 못하기 때문에로? 집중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선생님이 요거 표를 하나 만들어 놨는데 요게 선생님이 만든 표가 아니고 그 황농문 교수님이라고 서울대학교 교수님이셨는데 지금은 아마 퇴직하신 걸로 알고 있어. 근데 그분이 몰입이라는 책을 썼어. 몰입. 근데 그 몰입이라는 책에 아주 이 좋은 표가 있길래 선생님이 여러분들 소개해 주려고 일부러 써놨거든. 제가 봐봐. 문제의 난이도가 Y축이고 실력이 X축이야. 자, 그럼 얘들아 볼래? 문제의 난이도가 낮고 실력도 없잖아. 그러면 문제의 난이도도 낮고 실력도 없으면 사람이 별로 생각을 할까 안 할까? 안 해. 그러니까 아무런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보는 티비 같은 거예요. 무의식이란 거예요. 무의식. 무슨 말인지 얘가 아무런 생각을 안 하는 상태가 돼버려. 자, 그런데 만약에 문제의 난이도가 높아. 문제의 난이도가 높은데 실력은 없어. X축이니까, 그지? 실력은 없어. 그러면 어떨까? 걱정이 돼. 그잖아. 나 이거 문제 못 풀잖아, 그러면. 맞지? 근데 문제의 난이도는 낮은데 실력은 좋아. 그럼 문제가 너무 쉬우니까 어때? 긴장이 안 돼. 느긋해진다는 얘기야. 그러면 우리가 정말 집중적으로 공부를 잘하는 방법은 뭐냐면 문제의 난이도도 높고 실력도 높은 거야. 이해돼? 그래서 얘들아, 니네 이런 거 본 적 없어? 옆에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못한다는 뜻이 아니야. 공부를 잘하는 놈들을 지켜보잖아. 그럼 공부를 잘하는 놈들을 지켜보면 뭘 잘하냐면 이 집중과 몰입을 잘해. 그잖아. 너무 당연한 거잖아. 그럼 말을 바꿔볼게. 집중과 몰입을 잘한다는 건 어떻게 산다는 걸까? 열심히 산다는 거야. 그러니까 집중과 몰입을 한 상태로 사는 걸 열심히 산다고 하는 거고, 집중과 몰입을 하지 못한 상태로 사는 걸 어떻게 산다고 할까? 바쁘게 산다고 얘기하는 거야. 고삼들 잘 들어야 돼. 알겠지? 지금부터 내 말 이제부터 핵심이야. 우리가 이제부터는 수능 보기 전까지 수능이, 뭐 수능 보는 그날처럼 시스템화 시켜서 내가 삶을 살아야 돼. 내가 그 삶의 시스템으로 살지 않으면 몰입하고 집중을 할 수 없는 상태가 돼. 말을 바꾸면은 내가 공부를 하고 있는 것 같지만 다른 생각을 하는 경우들이 많아진다는 거야. 그럼 말을 바꿔볼게. 공부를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뭐 하고 있는 거야? 걱정하고 불안만 쌓이는 거야. 자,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제가 줘야 될 건 뭐냐면 여러분들한테 난이도는 적정한데 여러분의 실력하고 잘 맞는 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난이도도 적정하고 여러분 실력하고도 잘 맞는 거 있지. 쉽게 말하면 쉽지도 어렵지도 않은 상태로 계속 긴장감을 유, 유지시키는 상태의 문제들을 제공해서 여러분이 계속해서 뭐 할 수 있게 만들어야 돼? 집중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선생님 수업의 핵심이야.